브루클린 감성 미쳤다. 개쩔어. 이게 진짜 이 거리가 엄청 어두운데 되게 느낌 있다. 여기는 지나가다가 들린 피자집인데 원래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제가 저녁을 안 먹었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nearby 피자 찾다가 딱 찾게 된 피자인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물까지 해서 한 6, 아까 7달러 정도 한 것 같아요. 마그리타 피자인데 한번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다. 피자 도우가 바삭한데 치즈는 쫄쫄하게 들어가 있고 적당히 짜고 뭔가 또 너무 짜지도 않고, 그리고 여기 음악 소리도 좋고 아무도 저를 신경을 안 써요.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안 알려줄 거예요. 근데 궁금한 게 여행 왔는데 다 이 폴란드 스프링 물을 먹더라고요. 약간 우리나라의 삼다수 같은 재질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지하철이든 편의점이든 뭐 길거리에서든 다 이 상표가 붙은 물을 팔아요.
근데 여러분, 저는 너무 짜여진 여행보다 즉흥적으로 뭘 했는데 너무 좋다, 너무 맛있다, 기대 이상이다 이럴 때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여행 계획도 나름 철저하게 짰는데 뭔가 그거 내로 이렇게 순탄하게 흘러갈지 말지에 대한 약간의 스트레스 이런 게 있단 말이죠. 근데 사실 여행이라는 게 즐기기 위해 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크게 크게 볼거리만 잡고 이런 맛집 같은 거는 너무 fix를 하는 것보다 약간은 유동적이게 그냥 뭐 nearby to go pizza 이렇게 쳐서 저처럼 이렇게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유튜브를 찍는데 너무 주위에 사람이 많고 또 너무 formal한 장소다. 뭐 오늘 점심에 갔던 그런 스테이크 집처럼 심지어 그 집은 한국인이 진짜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한국인 집합소야. 그러니까 오히려 더 어색한 거예요. 그냥 영상 찍는 것도 너무 어색하고. 전 이렇게 그냥 즉흥적으로 기대 안 하고 그냥 남들이 맛있다고 하고 뭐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그냥 제가 꼴리는 대로 사는 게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브루클린은 피자가 이렇게 다 맛있나? 신기해.